말세가 되면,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닌 무능력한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 마음을 따라서 사는 세상이 된다는 거죠. 말세가 되면 누가? 성도들이. 다시 말하면 영적으로 뭐하는 성도들이 많아집니까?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성도들이 많다는 거예요. 구원받고 거듭나긴 했지만 이제 세상 사람처럼, 거듭나지 않은 사람처럼 세상 사람이나 내 일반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죠. 그게 뭐라고요? 말세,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그럼 마귀는 한결같이 마귀는 이 세상에서 속이는 일을 하는데 지금도 계속해서 누구를 속여갑니까? 거듭난 성도들을. 그러니까 하루에도 수시로 무시로 내게 생각을 넣어서 어디에서 떠나게 만듭니까? 믿음을 배도하고 믿음을 버리고 세상으로 가도록 잠들도록 만든다는 거죠.